이제 중상급자분들로 넘어갈게요. 중상급자분들은 내가 여기서 볼이 런이 많을 것도 알고 있고 그립을 좀 견고하게 잡아야 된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어, 러프에서 치는 거는요, 이제 중상급자로 넘어갔으니까 한 단계 더 올라가 보면 러프는 러프에서 치면 캐리 거리는 짧고 런은 많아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린 앞에 벙커나 뭐 이런 지형이 있다면 어, 제거리 클럽을 잡아주시는 게 좋고, 그린 앞에 벙커나 해저드가 없다 싶으면 한 클럽 짧게 잡고 자, 쳐주시는 게 좋아요.
아.
러프에 들어갔을 때는 길게 잡고 치는 것보다 한 클럽 짧게 잡던지 제거리 클럽을 잡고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
음.
어, 그리고 우리가 러프에 들어갔을 때 어, 이걸 어떻게 쳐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잖아요. 이 러프가 질긴 러프인지 혹은 그냥 길이만 긴 러프인지 알아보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요. 이렇게 공이 있을 때 뒤에서 연습 스윙을 좀 해주셔야 돼요. 연습 스윙을 하면 어, 이 잔디가 강하다, 혹은 이 잔디는 그냥 어, 약하고 길이만 좀 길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.
음.
뒤에서 연습 스윙을 좀 해주시고 해주시고 잔디 저항을 좀 느껴본 다음에 어느 정도 클럽의 잔디 저항이 있는지 좀 느껴보고 그 다음에 샷을 해주시면 보다 쉽게 러프에서 탈출하실 수 있어요.
아.
어, 그리고 러프다 보니까 우리가 어, 좀 더 긴 클럽을 잡아야겠다, 혹은 내가 미스를 하더라도 더 많이 굴러가서 핀에 붙을 수 있게 로프트를 좀 세워서 쳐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 이 잔디에서, 러프에서는요, 로프트를 세워서 치면 칠수록 잔디의 저항을 더 많이 받습니다.
음.
그래서 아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제거리가 나가는 클럽을 잡거나 짧게 잡는 클럽을 잡는 것이 좋은데, 어, 그러면 내가 로프트 각도를 세워서 이 각도로 쳐야 되는데 오 번이나 사 번 아이언을 쳐서 가야 되는 거리인데, 어, 이거를 내가 제거리 클럽으로 잡아야 되는데 로프트가 서 있으면 이거는 가지 못한다, 잔디의 저항을 더 받는다, 이럴 때는요, 어, 롱아이언보다는 하이브리드 유틸리티를 써주시는 게 더 좋아요.
아.
왜냐면, 어, 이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다운 블로우로 우리가 쳐야 되고, 이 솔이 다운 블로우 치게 되면 땅에 더 박힌다 그러죠. 약간 박아치는 느낌인데, 뒤에 좀 통통한 유틸리티로 치게 되면 위에 솔이 그대로 썩 쓸려나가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어, 좀 거리가 있는 데는 롱아이언보다 유틸리티 치는 것을 추천드려요.
음.